오늘은 사무엘상 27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이 성장할 때 이렇게 직선으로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모습 이렇게 성장하면 좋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성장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람이 성장하는 모습을 어떤 때는 계단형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가장 적절한 그림은 이 포물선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성장하지만 사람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점점 올라가면서 성장하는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분명히 한참의 시간을 돌아보면 성장한 건 맞는데 어떤 때는 올라갔다가 이전보다도 못한 나를 볼 때가 있는 거죠. 아, 나 분명히 이 정도는 문제가 안 됐던 사람 같은데 어느 날 보니까 그때보다 내가 밑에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보면 조금 더 올라가 있는 것 같다가 또 보면 좀 내려와 있는 것 같다가, 그래서 사람은 항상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성장하겠지만 이 반복을 하는 사이클이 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아, 내가 지난번보다 좀 더 성장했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다가 또 어떤 때는 아, 내가 지금은 또 이렇게 좀 내려가 있네. 그 내려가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의 다윗의 모습을 보면 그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다윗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자, 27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내가 결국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겠구나. 그래서 어디를 가기로 선택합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 이것이 다윗의 생각이었습니다. 자, 다윗이 이런 생각을 했던 이유는 사울이 결국은 자기를 잡을 것 같은 두려움이 밀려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사실 다윗은 이미 여러 번 늘 고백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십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했고 수많은 시편들을 썼고 이미 앞에 나왔던 수많은 사건들이 시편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때마다 믿음을 고백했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믿음을 고백했던 그의 마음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불안한 거예요. 이걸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 우리가 함께 공동체에 모여서 함께 믿음을 고백하고 함께 예를 들면 목장에서 목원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어려웠는데 믿음으로 결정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셨어. 그렇게 고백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마음 한켠에는 아, 그래도 계속 이렇게 하다가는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찾아온단 말이에요. 오늘 본문의 이 블레셋으로 다윗이 망명하게 되는 이 사건은 이미 앞에서도 한 차례 있었어요. 사무엘상 21장에 보면 이미 그는 아기스 왕에게, 블레셋의 왕에게 가서 아, 저기 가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겠구나. 왜냐하면 이 사울 왕이 끊임없이 이거 뭐 나라를 위해서 왕이 세워진 게 아니라 다윗을 죽이는 게 그의 모든 인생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뭘 하는 게 없어요. 그냥 다윗이 거기 나타났다 이러면 잡으러 다니는 거예요. 이러면 이스라엘 영토가 넓지가 않아요. 면적으로 보자면 우리나라 강원도 면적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나라가 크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왕이 마음 먹으면 잡힐 수밖에 없는 것 같은 거죠. 어찌 보면 굴에 숨어 있는데 사울 왕이 거기 들어왔다? 하나님 주신 기회지만 또 한편으로는 와, 이게 그 많은 굴이 있지만 덜컥 들어오면 어떻게 안 잡힐 수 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거기에 있다고? 야, 군사 이끌고 가. 3,000명을 이끌고 와요. 그 창과 물병을 들고 와서 왕을 죽일 수 있었지만 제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의 고백도 한 번, 두 번이지. 사울이 그 고백을 듣고 너를 선대하겠다. 너가 나보다 훨씬 옳다. 그렇게 말해도 또 올 거 알잖아요. 이게 언제까지 가능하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믿음을 고백하지만 다윗의 마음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냥 블레셋으로 넘어가는 게 살 길이겠다. 이게 다윗의 마음이에요. 앞서 말한 대로 21장에 그가 블레셋으로 이미 망명해봤죠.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근데 넘어갔다가 어떤 일을 경험해요? 블레셋 왕의 신하들이 다윗이 누군지 모릅니까? 사울은 천천인데 다윗은 만만이라고 했던 그 인물 아닙니까? 그래서 다윗이 신변의 위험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침 흘리고 막 미친 척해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 정도 되면 그만큼 수모를 당하면 블레셋으로 또 간다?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인데 다시 또 가요. 그만큼 다윗의 삶에는 믿음을 고백하지만 또 어려움은 계속 밀려오니 이러한 믿음의 고백 속에서도 계속 이렇게 갈 수 있는가에 대한 어떤 고민들이 계속 밀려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신앙생활이 이와 많이 유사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물론 아닌 사람도 있을 겁니다. 아주 튼튼한 믿음을 가지고 늘 한결같이 이렇게 성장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믿음의 시간들을 보내다 보면요, 아, 이렇게 내가 계속 갈 수 있나? 라고 하는 내려오는 과정도 있고요. 어제 모여서 함께 믿음의 사람들과 결단하고 다짐하고 기도했는데요. 내일 되면 또 내 마음에는 아, 그때 고백은 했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하나님 은혜 주실 수 있을까? 결국은 나에게 어려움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여정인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살아갈 때 이 다윗은 골리앗과 싸워 이겼던 사람이에요. 우리도 세상이 아무리 커 보여도 믿음으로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듣고 용기를 내지만 또 어떤 때는 아, 이번엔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 찾아오는 것이 어찌 보면 솔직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고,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씨름하고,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는 눈물을 흘리고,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며 와, 내가 목사인데 내가 왜 마음이 이렇게 무너져 있지? 내가 정말 몇십 년 신앙생활을 했는데 아직도 왜 나는 여기에 또 머물러 있는 것 같지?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사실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습인 거죠. 결국 다윗은 블레셋으로 넘어가고요. 다윗을 따르던 그 용맹했던 사람들이 무엇을 결정합니까? 블레셋으로 따라가기를 결정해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다윗이 기회가 와서 사울을 그냥 세상 정치 같으면, 세상 사람들 같으면 진작 죽이고 끝냈어요. 아비새가 말했잖아요. 왕이 손댈 필요도 없다. 두 번 찌를 필요도 없다. 한 번이면 끝난다. 그런데 다윗이 계속 살린단 말이에요. 이건 계속 위험을 선택하는 믿음의 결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과연 믿음으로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겠나 라는 마음이 다윗을 따르는 부하들도 똑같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같이 망명길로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의 아기스 왕에게 넘어가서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근데 감사하게도, 감사한 건지 모르겠지만 아기스 왕이 허락을 해줘요. 그래서 어디에 살게 됩니까? 6절에 보면 시글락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 다윗과 그 용사들이 머무르게 돼요. 근데 문제가 무엇이냐? 블레셋 왕이 이제는 다윗이 내 편이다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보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지만 어떻게 해야 돼요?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러야 하는 이 묘한 이 위치까지 가게 되는 것이 뒤에 나오게 된단 말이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알게 되는데 이러한 선택들을 우리도 하고 살아가는 것이 참 그 어린 나이에 골리앗 앞에 섰던 용맹한 사람이지만 끊임없는 세상의 그 위협과 두려움 속에 이런 반복들을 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믿음은 다져져 가는 것 같아요. 우리의 신앙도 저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볼 때나 또 다른 사람의 믿음들을 생각할 때나 또 자녀의 믿음들을 보며 양육할 때나 꼭 기억할 게 있습니다. 반드시 어제보다 오늘이 나을 수 있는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돌아보면 어제보다 훨씬 못한 내일을 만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내려가 있는 게 아니고요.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포물선을 그리며 내려온 것 같지만 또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면서 결국은 보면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가고 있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기억할 메시지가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우리의 믿음의 성장은 포물선을 그리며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내려간 듯 하지만 또 올라가는 시간들을 보며 또 걸어가게 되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가 1년 4개월이었다라고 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기가 여러분 길어 보이세요? 짧아 보이세요? 네, 어떤 사람은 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짧을 수도 있는데 사실 1년 4개월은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 아닐까. 그 사울을 피해 다녔던 세월도 대략 한 10년 정도 보는데, 물론 그 아래 위로 성경학자마다 해석은 좀 다르지만 그냥 한 10년 정도 보는데, 그 긴 세월 중에 또 1년 4개월 블레셋으로 넘어가고 또 다윗이 모압으로도 넘어가 본 적이 있고 또 그 전에 블레셋으로도 넘어가 보고 참 많이 힘들었을 시간이고 또 블레셋에서 이 시글락 공동체를 이루며 있었던 것, 1년 4개월이라고 하는 기간, 사람마다 그 체감이나 평가는 다르겠지만 이 기간이 결코 하루 이틀은 아닌 그런 시간들을 보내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으로 때로는 우리가 침체될 때도 있고요. 또 그렇게 가라앉았을 때도 있습니다. 다윗도 그렇게 넘어가서 돌아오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고, 그리고 전쟁을 하거나 싸움을 했을 때 또 정직하지 못해야 됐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 블레셋 왕에게는 지금 8절에 보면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쳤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게 친 다음에 이 다윗은 블레셋 왕에게는 유다 지역을 쳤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떤 우리의 인생의 여정들을 보면 참 흠없이 완벽한 어떤 걸음을 걷는 것은 참 어렵고, 또 이러한 시간들을 보냈던 흔적들이 남아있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에요.
그런 흔적 속에 우리는 또 믿음의 걸음을 보고 또 걷고 하는 삶이 되는 것인데요. 우리의 삶의 어떤 기간들이 우리는 놓여져 있어요. 때로는 참 흔히 우리 애들 말로 흑역사다 뭐 이런 이야기하는 기간이 우리에게도 다 남겨져 있죠. 하지만 그러한 기간들을 다 지나면서 우리는 그 속에서도 믿음이 무엇인가를 놓고 씨름하고 주를 위해 살아가게 되는 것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러한 믿음의 여정을 걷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잠시 내려와 있다고, 잠시 이런 기간이라고 우리 자체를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또 일어나서 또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늘 은혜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이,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데 <laughs> 그렇지 못하는 어떤 시간이 찾아올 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러한 시간들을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믿음으로 잘 걸어가면서 세워갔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가정도 늘 화목하고 좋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때로는 조금은 내려와 있는 시간들을 보낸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그 시간들을 속히 잘 지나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이제 한 해가 이렇게 저물어 가는데요. 믿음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또 돌아보고 세워나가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의 역사, 또 우리 교회의 역사, 여러분 개인의 믿음의 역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